그러면은 다음 질문은요. 친구들이 너 그 사람 어디가 좋아? 이렇게 질문을 하면 보통 어떻게 대답을 하시는지 장점 세 가지씩 영광님 먼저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
어, 이쁘고 착하고 예, 점잖고.
음.
어, 점잖다.
예, 예, 예.
여자친구한테 점잖다는 말은 되게 잘 안 쓰는 표현이긴 한데 점잖게 양반 같고 그쵸?
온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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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유하고, 예, 예.
어, 그러시구나.
음.
소연님은 그러면?
저는 똑똑하고 부지런하고 그리고 이런 말 좀 오그라들기지만 만약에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이 사람이랑 결혼하는 데 있어서 어, 다른 이 사람이랑 결혼을 해도 괜찮냐? 이런 질문 들었을 때 저는 만약에 만약 헤어지게 됐어도 이런 성격의 이런 사람을 만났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음.
어,
그래서 지금 딱 결혼하는 게 어, 저는 좋다고 이렇게 대답을 해주거든요.
어, 그 말을 제가 이해하기로 다시 태어나도 이 사람과 만나겠다 이렇게 들어도 상관없을까요?
네.
음, 네.
오,
오,
전 거의 뭐 <laughs>
영광님도 다시 태어나면.
아, 예, 예, 그럼요. 그럴 일은
와,
음.
없겠지만,
아, 지금 없다는 거 아시고 그렇게 대- 말씀하신 것 같은데, 아, 그래도 이렇게 말을 직접 드- 해준 적이 있으세요?
예, 예, 예.
따로 사석에서 두 분이서 만날 때 난 다시 태어나도
아니, 처음이에요. 예, 처음입니다.
음.
어,
예.
네, 그러면 두 분이서 만나다가 어, 아, 이 사람이다. 이 사람이랑 결혼해도 되겠다 하는 그런 순간을 꼽을 수 있을까요?
음,
어, 예, 저는 첫 만남 때, 예,
아, 맞다.
어, 첫 만남, 맞다.
첫 만남 때.
예, 이미 딱 결심을 했죠.
음,
그, 이제 카페를 갔다가, 그 이 층 카페였는데, 내려가면서 일 층 이렇게 내려가면서, 근데 그때 이제 소연이가 머리가 되게, 지금도 길지만 그때도 되게 길었었거든요.
네.
그, 그 머리를 딱 보면서, 아, 결혼해야겠다.
와, 뒷모습만
음,
예, 예,
보고도
그러게요.
굉장하십니다.
네. 노력을 많이 했죠.
많이 했지.
그러면은 소연님은
소연님은,
음, 가장 큰 거는 저를 많이 생각해준다고 느꼈을 때,
음,
음,
되게 소중하게 생각해준다고 느꼈을 때 결심 그렇게 마음이 더 든 것 같고, 그리고 제 주변 사람들한테도 관심이 많고 한 걸 보면서 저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많고 신경을 많이 써주는구나 이렇게 전 천천히 느끼는 것 같았어요.
어, 음, 결혼해도 되겠다 하고 딱 싶었던 순간이 이 년 연애하셨죠?
네.
언제쯤 그런 생각이 드셨어요?
저는 한 세 번째 만남 이후로 <laughs>
세 번째 만남 이후로.
오,
이렇게
음.
와, 굉장히 많이 생각해 주셨나 봐요.
말하는.
세 번 만남에 나를 많이 생각하는구나.
<laughs> 아니 저희가 아니, 첫 만남 때 카페를 가는데 되게 일이 있었잖아요.
네.
아, 예. 아, 제가 길치여가지고 저는 제 근사한 구봉산에
오, 네,
음.
있는 뭐 저- 저기 산토리니나 뭐 이런
네.
음.
음.
근사한 데 데리고 가고 싶어서 이제 저기 파스타를 먹고 갔죠. 아, 타라고 내가 알아서.
어,
음.
근데 제가 진짜 길치, 길, 시, 심한 길치거든요.
어.
가는데 아- 구봉산이 안 나오는 거예요. 막 가는데 예.
아니, 자꾸 양구로 가요. <laughs>
아, 알고 보니까 우회전을 했는데 좌회전을 한 거예요, 제가.
아.
막 가는데 소양댐이 나오더라고요. 그 이왕 이렇게 된 거 소양댐 한번 예, 가보자.
수양댐에서.
어.
근데 그 바로 밑에 카페 하나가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 들어갔는데 사람이 꽉 차서 못 들어가.
음.
그럼 사- 소양댐 한번 올라가 보자. 그래서 올라갔어요. 정상까지 올라가니까 카페는 아니고 저기 원두커피 파는 다방에 다방이 하나
음. 다방처럼.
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 원래는 이런 계획이 아니었는데 아, 그- 그래서 거기 저 근데 또 괜찮은 게 또 소양 거기 소양강 전경을 딱 바라보면서 뭐 원두커피 한 잔씩 하고.
어.
아니, 저는 되게 막, 전 소개팅 처음 해봤거든요. 근데 되게 예쁜 카페도 많은데 정말 <laughs> 머그잔에다가 원두커피 주고 막 자몽 진짜 <laughs> 이런 거 사주고 <laughs> 상하차 탈 것 같은 그런 데 갔어요.
계란 풀어주던 거예요, 계란? 어.
근데 시간이 또 그때는 네 시 촬영 때문에 갔어야 돼서 시간이 많지도 않은데 막 어, 어떻게 괜찮으시겠어요?
음.
근데 뭐 어떡해요. 이미 왔는데 <laughs> 주변에 아무것도 없고 그래서 아, 네 괜찮아요 해서 그때 마시면서 그때는 뭐 그냥 쏘쏘했죠.
어, 어.
음.
가는 길에 길을 잘못 들었다고 얘기 안 하셨나 봐요?
예.
자연스럽게 왠지 나 처음부터 소양강 오고 싶었던 것처럼.
어.
그 약간 그렇게 연기를 했죠. 예.
어, 굉장히 현명하시네.
예. 첫 만남부터 그 길친 거를 티내면 안 된다.
아,
예.
음.
음, 처음에 아니라고 하더라고.
예.
길치가 아니라고.
예.
제가 알기로 결혼 준비를 굉장히 오래 하셨거든요.
네.
코로나
어.
음.
때문에 길게 잡으셨잖아요.
예.
그렇죠?
그쵸.
그래서 주변의 얘기를 들어보면 차라리 짧게 하고 그래야 덜 싸우고 정신없이 가니까 덜 싸우고 결혼 준비할 수 있다고 막 그러거든요.
음.
근데 되게 길게 잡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다툴 일도 없으시고 의견이 안 맞았, 안 맞았던 적도 없으신가 봐요.
저희는 오히려 긴 게 잘 됐다고 생각이 든 게 저희는 진짜 모든 준비를 하면서 하나하나씩 이렇게 차차 준비되어 가는 과정이 정말 신기하다고 많이 나눴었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는 처음에 뭐 날짜를 잡는 것부터 시작해서 이제 음, 집을 구하는 것도 되게 잘 됐어요.
어,
집을 잘 구하고 또 교회를 음, 두고 어디를 같이 함께 다니까 하는 부분에서도 되게 잘 차차 준비가 잘 됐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예, 그래서 되게 긴 시간 동안 준비하다 보니까 그래도 좀 더 많이 그래도 뭐 여유가 우선 있었고,
어,
음.
음, 그리고 뭐 과정을 차차 하면서 그 여유가 있으니까 또 감사함도 되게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오히려 또 안 좋았을, 안 좋다고 생각할 수도 있었을 텐데 그런 또 긴 시간 동안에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이런 것들을 또 잘 느끼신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네.
음.
아, 참 감사한 일이네요. 결혼을 하면 누리게 되는 가장 큰 축복 중에 하나가 자녀잖아요. 또 그렇죠? 혹시 자녀가 몇 명까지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나눠본 적 있으세요?
음. 네.
네, 많이 있죠.
어,
그거는 예, 미리 뭐 미리미리 좀 다 좀 합의를 봐야
음.
그쵸.
나중에 예, 트러블이 없으니까.
네, 네.
저는 한 명만 낳자.
어,
음.
예, 한 명. 근데 소연이는 아니다, 세 명 낳자. 예, 예,
어.
어.
지금 온의교회는 지금 기본이 세 명부터 시작이에요.
<laughs> 예,
맞아요.
이제 오시면 느끼실 거예요.
예.
애들 바글바글 합니다. 애들이.
낳아보지도 않고 세 명. 예, 나 낳아보면 이제 또 생각이 달라지겠지만, 예.
음, 아직은 모르.
음.
음,
예, 일단은 그래서 한 두 명 정도로,
두 명 정도로
어.
예, 두 명 정도로 이제 타협을 봤는데, 예, 이제 딸을 낳으면 이제 뭐 한 명으로 족할 수도 있고, 예.
타협을. 어, 어,
아들을 낳으면 이제 한 번 더. <laughs>
딸을 더 원하시나 봐요.
아니, 저는 상관없어요.
아, 상관없으세요?
저는 아들, 딸 상관없는데 소연이가 딸을 낳고 싶다고, 예, 예쁜 딸을 낳고 싶다 그래가지고, 예.
아,
저도 딸이 좋긴 좋아요.
알겠습니다. 소연님은 그러면은 두 명에서 이제 만족하시는 걸로 얘기가 잘 끝나셨나요?
우선은 뭐 둘 낳고 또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면 셋까지.
음,
<laughs>
아,
음.
그러면은 한번 한, 한 명을 낳아보고 생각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 그쵸.
저 이제 한 명, 지금 이제 한 명 낳았거든요.
음.
어떻게 생각이?
그거는 이제 전적으로 아내의 의지에 달려 있어요.
아.
<laughs>
<laughs> 음.
맨날 바뀌어요.
예.
밤에는 둘째는 생각하지 마라. 그 다음날 이제 아기가 빵긋빵긋 웃으면 어, 둘도 괜찮을 것 같아.
<laughs> 예.
음.
이렇게 됩니다. 잘 한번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대로 또 자녀 계획이 이런 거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음. 그러면 지금까지 서로 만나면서 내가 원래 성격이 이랬는데 이렇게 바뀌었다 이런 부분이 있을까요?
뭐라 그래야 되지? 좀 좋게 말하면 부지런하고, 이렇게 좀 나쁘게 말하면 너무 부산스러워.
음.
그러니까 가만히를 못 있어요.
음, 오,
그러니까 뭘 해야 돼요. 뭐 이렇게 집에 있어도 뭐 계속 청소를 하거나 뭐 있을 게 있을 자리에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음.
아,
어지럽히는 거 너무 싫어하고 정리가 무조건 깔끔하게 되어 있는 그 되게 그런 스타일이에요.
와,
그래서 뭘 할 게 있으면 미리미리 다 준비해서 해야 되고 한데, 소연이는 좀 느긋한 스타일이에요.
음.
예. 오빠 그냥 조금 쉬었다 해.
음,
어, 그냥 좀 그냥 좀, 좀 가만히 앉아서 여유를 갖자 이랬는데, 저는 이제 그렇게 안 살아왔으니까, 예,
그쵸.
음.
근데 또 그렇게 해서 같이 옆에서 쉬고 있으면 어, 굳이 내가 뭐 이렇게 뭐 바삐 이렇게 살아서 뭐 하나, 이것도 나쁘지
음.
어차피 어지르는, 그쵸.
않다. 예, 예.
어차피, 어차피 어지르는데 뭘.
맞아요.
나만 치워야 되나.
예, 어, 어차피 나만 치우는데.
그쵸.
예.
음.
네.
그래서 예, 이렇게 같이 있다 보니까 저도 마음이 조금 더 느긋해지고 여유가 생기더라고요. 이렇게 가- 같이
아,
음,
있으면은 이렇게 좀 걷는 것도 저는 되게 빨리 걸어요. 막 누가
아, 진짜요?
음,
쫓아오듯이 막 걸어요.
어, 음,
예, 어- 어렸을 때부터 좀 어, 그,
쫓기면서 좀,
달리기.
예, 육상, 육, 어, 어렸을 때 육상을 좀 해가지고, 예,
어, 육성,
오,
좀 빨리 걷는데, 한, 한, 빨리 한 십 미터 걸으면은 멈춰서요.
어,
아, 뭐,
힘들어가지고.
너무 힘들어.
예, 진짜, 수- 어, 어, 이러고, 예, 못 가겠다고. 이제, 이제 그러면 이제 천천히 걸으면, 어, 그, 이것도 나쁘지 않다.
그쵸, 어,
음, 그쵸.
새로운 경험을 했어요. 평생 살면서 이렇게 천천히 걸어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아,
예, 나쁘지 않더라고요.
어, 그렇네요.
예, 예, 그래서, 음.
어,
빨리 걷는다고 일 등이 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어쨌든 결론은 저는 이제 조금 삶을 좀 이제 부지런히 빡빡하게 막 이렇게 여유 없이 뭐 계속 하고 막 그러면서 살아왔는데 만나고 나서 이제 좀 더 같이 여유를 즐기고 이렇게 좀 조용한 시간을 갖는 시간이 좀 많아졌어요.
음,
그래서 여유도
어,
음,
생기고 좀 더 이렇게 점잖아졌어요. 예, 삶이.
점잖다.
예.
점점, 맞아.
아, 그래서 자꾸 점잖다, 점잖다 하셨구나.
예.
아, 그래도 굉장히 좋은 변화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아, 예, 너무 좋아요. 그래서.
어, 혹시 소연님은 그러면 어떤 변화를?
음,
저는, 저는 반대로 너무 느긋해요. 너무 느긋해서 제가 요즘 학교를 방송통신대학교를 다, 다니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거기는 이제 강의를 제가 그냥 제한된 기간 안에 들으면 돼요. 근데 이제 저는
음,
음,
한, 항상 이렇게 미루고 천천히 하다 보는데 항상 이렇게 체크를 해줘요. 오늘 강의 몇 개 들었냐.
음,
<laughs> 약간 그런 게 저는 약, 어, 좀 잔소리처럼 느껴질 때도 있어가지고 차라리 그 잔소리를 듣기 전에 내가 먼저 하자.
어,
<laughs> 그래서
오,
어,
내가 먼저 듣고 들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음.
먼저 해주고,
예,
음.
음,
좀 더 그래서 너무 게을렀다면 조금 게으른 거를 조금 버리게 되는
어,
어,
그런 게 있는 것 같았어요.
음.
옛날에는 뭐 이렇게 방 들어갈 때 발로 슥슥 밀면서 이렇게 들어가시다가 요즘에 이제 방도 좀 치우시고 주변도 좀 정돈하시고
아, 아직은
아,
그런, 그렇다는 말씀이시죠?
아, <laughs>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아, 무슨 말씀인지 잘 알겠습니다.
예, 예.
네.
네.
저보고 우리 엄마보다 더하다고. 예. 잔소리 그만하라고. 예.
어, 목사님이 또 저희 목사님이 굉장히 또 깔끔하시고 정돈도 마- 잘하시고 이러신
음.
어, 예.
분이시거든요.
그래서 목사님이랑 이제 성경 공부를 하면서 공감되는 부분이 진짜 많더라고요. 예,
오,
어,
목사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이제 제가 이제 느끼는 감정과 어, 굉장히 일맥상통하는 게 있어서 어, 되게 공감이 되더라고요. 그 부분이
어,
음,
있어서. 예.
그래서 성경 공부를 끝나면 항상 목사님이랑 너무 공감된다고.
음.
<laughs>
오,
예. 그러니까 일례로 뭐 목사님도 이제 깔끔한 걸 너무 좋아하시니까
음, 뭐지?
맞아요.
막 청소를 막 하시 엄청 열심히 하시는데 이제 사모님한테 이제 도와달라고 안 하시고 혼자 막
맞아요, 맞아요.
음.
하시는데 사모님이 기분이 언짢으신 거예요. 그 이렇게 좀 쉬고 싶은데 자꾸 하니까 마음이 불편하시니까 그러면 이제 언짢으시니까 목사님은 억울한 거죠. 아, 청소는 내가 했, 내가 했는데 왜 본인이 언짢아? 근데 저도 아니 어, 청소는 내가 되게 열심히 해서 나 허리 아파 죽겠는데 왜 내가 미안하지? 오빠 나 쉬고 있는데 왜 청소해? 그래서 어, 청소는 예, 그래서 아니 내가 도와달라 그러지도 않았는데 아,
저도 뭐 해야 될 것 같잖아요. 어,
음,
예, 그래서 그게 진짜 많이 공감이 되더라고요.
미안해서 그렇지.
어, 영광님이 그동안 쌓인 게 많으신가 봐요.
예.
그러게요.
아, 예.
이게 지금 기회가 오니까 바로 막 계속 얘기하시는데.
예. 예. 그래서 한다 그래갖고 제가 바로 흔쾌히 예.
음.
아, 아니 앞으로도 목사님과 자주 미팅하는 시간 좀 가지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아, 예.
음.
그렇죠?
자주.
네, 자주 가지셔서 자주 좀 한풀이 좀 하시고
자주.
어.
소연이가 청소를 안 해요.
맞아.
이런 얘기. 네, 아 그래도 굉장히 이렇게 영광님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니까 어, 상대방이 단점이 될 수 있고 지적할 수 있는 부분임에도 불구하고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시고 되게, 되게 스윗하신 것 같아요.
아,
멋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결혼 생활 하실 것 같아요.
음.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서로가 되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시는 것 같아서 되게 보기가 좋은 것 같아요.
음. 결혼식이 얼마 안 남았는데 어, 우리 앞으로 어, 부부로서 하나님 안에서 어, 가정 잘 지키고 행복한 가정으로 같이 만들어 가자. 오빠도 어, 최선을 다하고 어, 소연이가 어, 힘들지 않게 옆에서 많이 도와줄게. 어, 사랑해.
정답은 일 번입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어떡해.
저희 오늘 이렇게 고생하신 분들 이렇게 많은데 저희 회식도 못하고 끝나면 어쩌나
일 번이라 그랬는데.
맞아요.
싶었는데 또 배려심이 많으셔서
아, 어떡해.
예.
아쉬우시죠?
네.
기회를 한 번 더 드릴까요?
어, 네. 이번엔 오빠 뜻대로 가겠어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문제는 틀리셨지만 저희가 또 사랑하는 마음으로 온의교회를 나오신다고 하셨으니 한 번의 기회를 더
그럼요. 네.
아, 감사합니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진짜 마지막입니다.
네.
자, 잘 들으시고 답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기네요. 이것은 분자, 원자, 전자, 소립자와 미시적인 세계의 현상을 다루는, 즉 작은 크기를 갖는 계의 현상을 연구하는 물리학의 한 분야입니다. 입자 및 입자 집단을 다루는 현대 물리학의 기초 이론으로 아무리 기이하고 터무니없는 사건이라 해도 발생 확률이 영이 아닌 이상 반드시 일어난다 라는 물리학적 아이디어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현대 물리학의 기초이며 컴퓨터의 주요 부품인 반도체의 원리를 설명해주는 등 과학기술, 철학, 문학, 예술 등 다방면에 중요한 영향을 미쳐서 이십 세기 과학사, <laughs> 웃지 마시고 끝까지 들으셔야 돼요. 이십 세기 과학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이론으로 평가되는 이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일 번. 아, 이거 주관식인가요?
이거는 주관식입니다.
아, 아, 저희 문과라 가지고.
아니.
아, 문과시면 그러면은 제가 문과시니까 힌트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음. 네.
땡땡 역학,
어,
네.
땡땡 물리학.
네.
자, 땡땡이 들어갈 말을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확신하시나요?
자, 어, 뭐 알아요?
바로 가면 될까요?
어, 잠깐 상의해도 될까요?
네, 상의, 상의하셔도 됩니다.
음.
뭐야?
음?
뭔가? 알고 있어?
귓속말로 하세요, 귓속말로.
음.
맞아?
음.
알았어.
맞아요? 해도 될까요?
아, 음, 네.
네, 그러면은 제가 카운트 세면 정답을 두 분이 같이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양자 물리학.
양자, 물리학.
양자 라고 답하셨는데
응. 양자.
네.
정답은 양자. 정답입니다. 와, 이걸 또 이렇게 맞추시네요.
네.
문과신데 굉장하신, 역시 말씀하신 대로 똑똑하신데요.
아,
와, 상금은 우리 예홍 부장님의 지갑에서 나온 십만 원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큰 선물은 드리지 못했지만 그래도 맛있는 거 드시고 결혼 준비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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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